네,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그동안 레슨을 많이 못 올려서 이제 올릴 수 있을 때 좀 몰아서 올리려고 이제 하루에 2개씩 올라가는 날도 있고 3개씩 올라가는 날도 있고 많이 올릴 예정인데요. 아까 제가 올린 거에서는 백스윙에 대해서 손목을 어떻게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 연장선상에서 이거 들어주시는데, 제가 그 재생 목록 카테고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거기에 신개념 레슨, 김쌤의 신개념 레슨이라는 코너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한번 쭉 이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백스윙은 손을 옆으로 쓰는 거다. 손만 보면 이게 맞다. 근데 어깨가 떨어지니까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거다. 네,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그거는 되게 정석적인 얘기예요. 일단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척추각을 완전히 유지하고 어깨를 이렇게 거의 볼을 향할 정도로 이렇게 낮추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드라이버 같은 긴 채들은 그 각도가 좀 완만하긴 하지만 그 긴 채를 잡고 그렇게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치는 게 좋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깨를 낮추지 않을수록 채는 안으로 들어와요. 어깨를 낮출수록 바깥으로 가요. 그러면 어깨를 나는 많이 낮출 수 없으니까 손을 바깥으로 밀어야 할까요? 그러면 치는 메커니즘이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어깨를 많이 내가 낮출 수 없으면 채는 안으로 들어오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안으로 들어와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은 다운 블로우가 약해지고, 그리고 훅성볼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골프는 내가 지금 하는 스윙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으면 잘 칠 수 있어요. 프로 골퍼 중에서도, 전설적인 그런 골퍼 중에서도 그 샷은 되게 아마추어스럽고 이렇게 돼지꼬랑지라 그러죠. 이렇게 낮은 훅볼을 치는데 한 그 투어 20승 이상을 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는 숏게임과 퍼팅의 귀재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는데, 골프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기가 결과를 예측할 수 있으면 어떤 샷을 해도 괜찮은 거죠. 어디로 공이 갈지 알고 있으니까. 근데 아마추어 골프에서도 비슷한 것들을 받아들여야 잘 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때야 되겠어요? 내가 유연성이 떨어져서 완벽하게 척추각을 유지하고 몸을 돌리기 어렵다 그러면 채가 어디로 가는 게 정상일까요? 약간 안쪽으로 가는 게 정상인 거예요. 그리고 손을 이쪽 안쪽으로 쓰면 보세요. 제가 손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었는데 생각보다 채가 바깥에 있어요. 근데 이걸 실제로 빠르게 하다 보면 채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게는 되는데, 그래서 어깨를 많이 낮출 수가 없으면 이렇게 해서는 칠 수가 있는데, 어깨를 많이 낮추지 않고 바깥으로 이렇게 들면 공을 깎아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수많은 레슨을 하면서 골프는 받아들이는, 결과를 받아들이고 예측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골프에 예술 점수, 스윙의 폼에 아름다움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물론 잘해야 되겠지만 골프에 그런 건 없어요. 퍼팅도 한타, 드라이버도 한타, 심지어 헛스윙을 해도 한타예요. 그러니까 한타의 소중함은 무조건 내가 원하는 대로 쳐서 보낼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는 길게 얘기했지만 백스윙을 하면서 특히 슬라이스 치시는 분 잘 보셔야 되는데 손을 옆으로 열어주라 그랬어요. 백스윙 편, 이 안 가신 백스윙 편 다시 보시고 손은 등 뒤쪽, 이 안쪽으로 가야 돼요. 무조건 안쪽. 그래서 이걸 열어주는 동작을 하면서 밀지 마세요. 절대. 몸과의 커넥션을 꼭 끊는 행동이고, 안쪽으로 올라가고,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척추가 유지하면 채는 약간 바깥쪽이나 플레인대로 올라가게 돼요. 근데 긴 채는 실제로 프로들도 그 영상을 찍는 각도에 따라 다르지만 긴 채들은 이렇게 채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치는 프로들이 꽤 있어요. 그렇게 치면 이게 채가 헤드가 안쪽에 있을수록 돌아 나오는 양이 많아서 훅볼을 칠 가능성이 큰데, 이 긴 채들은 채가 돌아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해야 손이 느린 분들은 똑바로 가요. 슬라이스가 안 나고. 그래서 어드레스를 서시면 열어주면서 손을 똑바로 미는 게 아니라 약간 등 뒤쪽으로 보내세요. 이렇게죠. 제가 한번 그렇게 쳐보면, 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손을 약간 안쪽으로 보냈어요. 근데 똑바로 잘 갔죠. 7번 아이언 쳤는데 뭐 168m, 탄도라든가 이런 거 다 정상. 그래서 일반적인 프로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채가 완전히 똑바로 빠지고 헤드가 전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고 잘 치면 되게 볼이 많이 눌러맞고 직진성이 강해지고 휘는 양이 적어요. 다운 블로우가 강해서. 그렇지만 그런 볼이 늘 가능하지는 않죠, 아마추어가. 그러니까 자기가 연습을 하면서 방향성이나 이런 걸 잡아야죠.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채가 안쪽으로 들어가야 똑바로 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해하고 치시면, 물론 일부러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나가도 잘 맞는데 안쪽으로 드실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제 백스윙은 그렇다는 거고, 이번 다운스윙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혹시 피니시를 잘하고 끝까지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그래서 피니시에 대한 얘기 많이 했는데, 그래서 피니시를 이렇게 연습을 해보라 그랬죠. 올바른 피니시 자세를 연습을 해보라 그랬죠.
근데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피니시를 일부러 하지 않아요. 근데 치면은 피니시가 돼 있어요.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피니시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만 신경 쓰면 되냐면 공 맞고 한 30cm까지만 스윙을 해주면 피니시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제가 올린 거 중에 오이 썰기, 이렇게 오이 썰듯이, 그리고 찍어치기, toe로 찍어쳐라, 그런 거 이제 보셨죠? 그래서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해보면 이렇게 들어가죠. 다운스윙 하러. 근데 이 샤프트를 무시하고 이 헤드만 한번 잘 보세요. 헤드만 보시면 이렇게 갈 때 헤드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백스윙 때 이렇게 됐다가 헤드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toe가 땅에 딱 닿으면 스퀘어죠. 여기까지만, 보통 여기까지만 치기 때문에 피니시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마추어가. 근데 야구 생각해 보세요. 야구 공이 날아오는데 타자가 이렇게 받아치면서 딱 스퀘어를 만들고 딱 잡나요? 그리고 스퀘어를 만들고 그대로 이렇게 미나요? 네, 아니죠. 돌려버리죠. 골프도 똑같아야 돼요. 골프에서 스윙은 이 샤프트는 사실 몸의 회전으로 손을 가만히 있어도 샤프트는 이렇게 회전해요. 근데 골프가 멀리 가는 이유는 이 샤프트의 끝에 요걸로 한 번 더 때려주기 때문에 멀리 가는 건데, 요게 방망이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면서 스퀘어가 딱 됐다고 여기까지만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딱 쳤어도 이게 돌아가야 되는 거죠. 보세요. 때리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때렸으면 이걸 완전히 이렇게 한 바퀴 돌리듯이 쓰는 거예요, 헤드를. 그때 공을 맞추고 좀 더 밀어주는 동작이 나오고 거기까지만 하면 피니시가 나와요. 예, 이거는 제 완전 노하우인데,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면 지금 이 샤프트를 기준으로 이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떻게 보면 보세요. 손으로 돌리지 않아도 몸으로 하면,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스퀘어죠. 땅에 toe가 딱 닿으면 스퀘어예요. 이 상태에서 힘을 어떻게 줘야 될까요? 스퀘어 만들었으니까 그대로 밀어버릴까요? 보통 그렇게 해서 퍼올리는 스윙이 나오고 다운 블로우가 안 되고 divot이 안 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냐? 스퀘어 됐으면 아까 한 바퀴를 더 돌려줘야 된다 그랬죠? 이걸 이렇게 돌아갈 것처럼 써야 돼요. 이게 표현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왜냐면 땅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다운스윙 때 toe가 탁 맞으면 더 이상 이 헤드는 그 아래로 들어가지 않죠. 근데 그 들어가게끔 하려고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가 toe가 딱 땅에 닿아서 공에 이제 맞았어요. 그러면 toe를 더 땅에 집어넣고 헤드를 아예 땅 속에 사라지게 만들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만 보면 샤프트를 생략하고 헤드 동작만 보면 백스윙, 다운스윙, 이게 스퀘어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돌아가게끔, 한 바퀴 더 돌아가게끔 의지를 갖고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 피니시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느린 그림으로 한번 다운스윙에 들어갑니다. 이제 toe가 땅에 닿으면 스퀘어예요. 딱 닿았어요. 여기서 스윙을 끝내니까, 끝내면 이게 들리는 스윙이 나오는데 딱 닿았죠? 그러면 저 toe를 땅에 더 집어넣어서, 근데 더 집어넣어서 땅속에 아예 박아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손으로만 갖고는 안 돼요. 회전을 해야 더 들어가는 힘을 쓸 수가 있고, 더 박고 계속 헤드를 땅속에 집어 넣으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땅에서 튕겨 올라와서 피니시를 잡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네. 그죠? 제가 힘을 어떻게 쓴지 아세요? 치고서, 네, 지금 그 손에 굉장히 제가 힘을 썼기 때문에 페이드가 나왔는데, 이렇게 그 힘을 꽉 주고 하면 릴리즈가 방해가 돼서 저렇게 페이드가 나와요. 굉장히 근데 공이 눌러 맞았죠, 지금. 이걸 맞았으면, 여기서 이게 스퀘어가 됐으면 끝난 게 아니에요. 더 눌러주고 일어났다 이거죠. 그때 divot이 파이는 거예요. 왜냐면 채는 맞고 이거 가만 놔두면 채는 원심력 작용하고 몸이 들리기 때문에 자꾸 뜨려고 그래요. 그래서 땅속에 박아 넣으려는 거의 그런 의지가 없으면 채는 떠올라요. 근데 이걸 toe를 찍었으면 그 탄력을 유지해서 계속 땅속에 집어 넣으려고 하는 순간 적절한 divot이 파이면서 채는 빠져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그렇게 쳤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일부러 몸을 이렇게 막 돌려주거나 그런 건 전혀 안 했어요. 여기까지 손만 가지고 친 다음에 이걸 더 집어넣어야 되니까 나도 모르게 몸을 이렇게 쓰게 된 거죠. 그래서 대부분 그 스윙을 설명할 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허리를 어떻게 하고 여기는 닫고 이렇게 쳐라 하는데, 여러분 몸을 그렇게 신경 쓰면서 이 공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거 공 정확히 맞추기도 힘든데 여기를 먼저 신경 쓴다? 이거는 스윙 폼을 연습할 때, 스트레칭 할 때 이렇게 하시는 건데, 실제 칠 때는 손으로 자꾸 공 때리는 거예요. 근데 손을 힘을 쓰려고 어떻게 사람이 의도를 가지면 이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게 있는데, 이 하체는 저는 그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걸 애초에 어려서 우리가 골프를 프로들처럼 배워가지고 일부러 이쪽 골반을 이쪽 다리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치고 이런 게 미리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공을 그러면서 맞추기가 대단히 어려워요. 폼 좋은 백돌이가 될 수도 있다는, 물론 그렇게 잘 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건 뭐랑 똑같냐면 공 던지기 할 때 공을 팔로만 던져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던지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팔로만 던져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근데 저 지금 골반이 돌아갔죠. 사람은 그렇게 연결돼 있어요. 팔 그러면 딱 경계가 있지 않고 우리의 머리에 뇌가 팔을 효과적으로 쓸 신경 전달을 해가지고 저절로 몸이 움직여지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치느냐, 백스윙은 제가 설명한 대로 그렇게 들고 그 다음엔 채를 내리면서 toe가 땅에 닿으면 스퀘어지만 그거보다 더 집어넣으려고 하면서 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쳐보면, 해서 여기서 스퀘어가 된 뒤로도 더 toe가 땅속으로 파고들어서 힐이 파고드는 게 아니에요. toe예요. 여기서 이 헤드 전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딱 닿았으면 요 끝 toe가 땅속으로 들어가게 하려는 그런 생각이 회전을 만들어요. 릴리즈를 만들고 그런 의도를 가지면 끝까지 치게 된다 라는 거고, 그래서 in to out으로 치라는 말이 있는데 in to out으로 칠 때 이게 꼭 필요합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치면서도 쳤죠? 그 다음에 이걸 손을 밀어버리면 생크예요. 바깥으로 쳤으면 이제 toe를 박아서 안쪽으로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in to in 스윙이 되는 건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그래서 살짝 지금 in to out으로 쳐놓고 toe를 다시 in으로 끌고 들어와서 쳤더니 거의 직선 공이 나왔죠. 그래서 다운스윙 노하우로 오늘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쳐보시면 굉장히 공을 눌러 맞고, 실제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몇몇 부위 쳐보시고, 아, 이제 헤드 무게를 알겠다. 이 샤프트가 맞을 때 살짝 여기가 휘고 공이 약간 물컹하게 느껴지는 그런 좋은 타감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